하나는 시민의회가 있고 하나는 국민발안 제도가 있어요. 시민의회 제도는 아일랜드에서 주로 합니다. 이게 두 가지 축을 현대적 의미의 직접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수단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시민의회가 있고 하나는 국민발안이다. Citizens Assembly, Citizens Assembly National 뭐가 있어요. 내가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아일랜드가 주로 시민의회를 많이 쓰는데 거기 들어가면 영어로 돼 있는 뭡니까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Citizens Assembly Ireland 뭐 이런 거 치면은 나옵니다. 들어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그 사람들이 토론하고 그래서 어떻게 입법해야 되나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정치인들이 아니라 그냥 일반 시민들이죠. 그래서 시민의회예요. 자, 시민의회가 있고 국민발안이 있습니다. 국민발안은 독일어는 Volksinitiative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People's Initiative. Initiative가 뭐예요? 그러니까 주도하는 거잖아요. 자기가 시민들이 자기가 자기 거를 만들어서 법을 만들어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적 강제력을 만들어내는 거죠. 국민투표를 통해서. 그게 국민 발안입니다. 시민의회는 회의를 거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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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다 좋으니까 전문가의 얘기도 듣고 그래서 다 숙의 민주주의의 핵심이야. 시민의회는. 그래서 숙의 해가지고 잘 그 좋은 걸 만들어내서 이거를 입법하라고 정부와 의회에다가 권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와 의회는 이 권고를 잘 듣겠어 안 듣겠어? <laughs> 잘 들을 수도 있고 안 들을 수도 있지. 자기네가 필터링해서 자기네한테 유리한 거는 뭐 입법하고 그렇지 않은 거는 입법을 안 하겠지. 지금 그 얘기입니다. 시민의회와 국민발안은 서로 다른 계열이에요. 그러니까 시민의회를 봅시다. 유권자의 모집단, 유권자, 우리가 유권자가 4천만이라고 그러면 <clears throat> 4천만이라는 모집단과 유사한 표본을 무작위로 추첨해요. 무작위로 추출해서 시민의회를 구성합니다. 300명이 됐든 500명이 됐든 뭐 150명이 됐든 뽑아요. 그것은 전체 유권자 모집단과 비슷하게 된 거죠. 그런 표본을 뽑아서 중요한 공공의제를 숙의합니다. 그러니까 전문가들을 다 불러서 거기서 다 들어. 그리고 자기의 의견을 정리해가는 거. 아, 이게 좋겠구나, 저게 좋겠구나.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죠. 기본소득을 하자. 그러면 기본소득의 전문가들이 와서 쫙 얘기하고 그걸 또 반대하는 사람도 있잖아. 반대하는 사람도 얘기하고 그다음에 또 얼마씩 줘야 되는지 그 재원은 어디서 마련해야 되는지 그것이 있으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렇게 있으면 또 나쁜 점은 뭔지 이런 걸 전문가들 얘기를 다 듣고 거기서 그 표본으로 추출됐던 시민의회 구성원들이 이제 마음을 정하는 거야. 아, 이건 이러면 되겠구나, 저러면 되겠구나 하고 사태의 진실을 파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의견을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견을 수집해서 집행력 있는 기관에 공고합니다. 자, 안을 만들죠, 이렇게. 자기 결론을 내서 쭉 이건 어떻게 하고 저건 어떻게 하고 이렇게 어떻게 하는 것을 다 만들어 가지고 주는 거예요. 의회에 주거나 정부에 주면 그것을 받아들일 수도 있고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시민의회가 뭘 하는지. 그러니까 시민의회는 그 의견이 아주 정확한 그 모집단과 아주 유사한 그 결론을 내게 되죠. 그래서 그걸 그냥 그대로 입법하면 되는데 거기는 이제 시민의회는 강제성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약간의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죠. 그 뒤에서 얘기하겠습니다. 국민 발안은 어떻게 하는 거냐? 시민단체가 어떤 단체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공공의제나 정책 또는 법안을 일정 요건을 갖춰서 행정부와 의회에 제안하는 겁니다. 제안하는데 이거는 강제성이 있어요. 그냥 제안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것을 yes냐 no냐를 결정해 줘야 돼요. yes냐 no냐를 yes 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죠. 그냥 하면 돼요. 여기서 일정 요건이라는 건 뭐냐 하면 몇 달 내에 그 서명을 수집해야 됩니다. 나 이거 찬성한다. 이거 찬성한다. 그러니까 이게 정하기 나름이에요. 총 국민의 1%. 그러니까 예를 들어 스위스는 이 국민 발안 제도를 하는 직접민주주의 체제를 가지고 있는 나라니까 스위스가 아주 원조예요, 이게. 스위스는 올해 19세기서부터 이걸 해왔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예, 19세기서부터 해왔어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100년 이상의 그 역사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800만이라고 그러면 한 8만 명 정도, 8만 명 정도의 서명을 받아. 그래서 그거를 이제 서명을 받아가지고 정부에 제출해. 그럼 정부가 그걸 이 서명이 다 옳은지를 쭉 심사해. 그래가지고 아, 맞다. 요건이 다 채워졌다. 그러면은 이제 이것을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그 정부가 그것을 말하자면 평가하는 거지. 평가를 해. 그래서 아, 이거 좋다. 이거 받아들여야 되겠다. 그러면 의회로 넘겨. 그럼 의회가 200명이라 했잖아. 그 의회가 <laughs> 그걸 받아들여. 그러면 통과되는 거지. 그러니까 의회가 반대해. 그러면 국민투표에 붙여. 국민투표에 붙여서 과반수가 되면 그거를 그냥 법이 실행되는 거야. 그 법이. 이 법안을 내는 거거든. 법안을. 아시겠죠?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시민의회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두 번째, 행정부가 의안을 찬성 반대할 수 있고 둘 다 찬성하는 경우에 의회도 찬성하고 행정부도 찬성하는 법안이 효력을 발생하죠. 그런데 반대했어요, 얘네들이. 그러면 반대하는 경우 최종적으로 국민투표를 실시해. 그래서 과반 찬성으로 법안의 효력이 발생하는 거야. 이거는 강제력이 있어요. 또 왜냐면 법이기 때문에.
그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민의회는 권고하는 거고 국민 발안은 직접적으로 법안을 제출해가지고 법안을 통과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법이 생긴 거예요. 실행할 수밖에 없게 돼 있는 거죠. 그것은 헌법도 바꿀 수 있고 스위스는 법률도 바꿀 수 있고 심지어 정책도 제안할 수 있어요. 그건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 하는 것은 나중에 국민투표를 또 해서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스위스에는 투표가 많아. 국민투표가. <laughs> 그건 국민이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이 국민투표는 연방 차원에서도 하고 칸톤, 우리가 주라고 말하는 그 칸톤 차원에서도 하고 일반 지방 자치가 다 돼 있으니까 지방 자치 마을에서도 그런 걸 합니다. 예, 국민 발안은 일반 국민들의 권리예요. 자, 이제 시민의회를 자세히.